클레버레이션이네요. 첫 무대부터 너무너무 완벽했습니다. 네, 사랑에 빠진 설레임 그대로 느껴지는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시은 양은 어땠어요?
맞아요. 언니들 무대 보면서 저도 막 심장이 두근두근했어요.
그쵸? 무대에서 사랑이 가득했던 것 같아요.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클레버레이션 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버레이션 팀의 길하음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버레이션 팀의 구현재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버레이션 팀의 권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버레이션 팀의 박선혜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버레이션 팀의 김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버레이션 팀의 김하윤입니다.
네, 너무 사랑스러운 자기소개였던 것 같습니다. 무대와 인사 모두 모두 사랑스러웠던 클레버레이션 팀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사랑스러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순서는요. 에너지와 사랑스러움을 동시에 가진 팀이죠. 허니 롤리팝 팀입니다. 네, 오늘은요. 트와이스의 This is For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이 곡은 팬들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메시지와 달콤한 멜로디가 돋보이는 곡이라고 하네요. 그쵸, 시은 씨?
트와이스 노래라 그런지 무대가 벌써부터 반짝반짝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준비되셨죠?
준비되셨죠? 네, 그럼 달콤한 무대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로를 믿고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딛는다면 어제의 바이바이 뒤돌아볼 틈 없어. 달려가는 내 맘이 시작 버튼 눌렸으니까 설렐 만도 한 작은 날개를 펴봐. 어제보다 눈부신 오늘이 우릴 기다리고 있으니까.
네, 좋습니다. 자, 여기 저희 두 발걸음만 앞으로 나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수고 많았어요. 자, 여기 우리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 되고, 자, 친구들도 같이 내려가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려가셔서 저희 연락처 주시면 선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너무 사랑스러운 친구들과 함께했습니다. 이제는요, 우리의 활력소 비타민 팀의 무대가 선보이겠습니다. 오늘 선보여줄 곡은요, 비타민의 드림터치입니다. 꿈을 향해 달려가는 에너지와 희망이 가득한 노래죠, 효주양?
네, 비타민 무대는 볼 때마다 행복해져요. 이번에도 관객분들께 웃음과 에너지를 가득 드릴 것 같아요.
네, 가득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을까요? 네, 비타민 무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내 꿈을 보여도 될까? 설레임과 두려움, 웃음 섞인 시선에 서로 눈치만 봐. 늘 처음 마주친 그 순간 느낄 수 있었어. 말로 하지 않아도 같은 꿈을 꾼단 걸. 난 몰래 숨겨온 꿈은 이제 피어날 거야. 우리 서로를 믿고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딛는다면 어제 일은 bye bye 뒤돌아볼 틈 없어. 달려가는 내 맘 이미 시작 버튼 눌렸으니까 설렘 안고 high high 작은 날개를 펴봐. 어제보다 눈부신 오늘이 우릴 기다리고 있으니까. 살며시 내민 그 꿈을 이젠 비워낼 거야. 우리 눈을 맞추고 작은 손을 맞잡고 함께 간다면 어제 일은 bye bye 뒤돌아볼 틈 없어. 달려가는 내 맘 이미 시작 버튼 눌렸으니까 설렘 안고 high high 작은 날개를 펴봐. 어제보다 눈부신 오늘이 우릴 기다리고 있으니 눈을 감고 느껴봐. 매일 새롭게 꿈꾸는 날, 그래서 더 반짝이는 날. 어제 일은 bye bye 뒤돌아볼 틈 없어. 달려가는 내 맘 이미 시작 버튼 눌렸으니까 설렘 작은 날개를 펴고 어제보다 눈부신 오늘이 우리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야, 진짜 비타민처럼 톡톡 터지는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이 무대 덕분에 다들 힘이 났을 것 같은데요. 맞나요, 여러분?
한다.